지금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1장서부터 16장까지 사사기를 보았는데 그 사사기의 흐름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를 합니다. 그런 범죄를 하는데 그 악을 행했다. 이런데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를 하시는 거예요. 징계를 할 때에 이방인들을 들어서서 그들을 힘들게 어렵게 하는 이런 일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징계를 하면 이제 이 사람들이 아, 자, 우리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사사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그 사사를 통해서 그 회개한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렇게 사사로 세워지신 사람들이 우리가 12명의 사사를 보았는데 우리가 마지막 사사 삼손까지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17장서부터 21장까지는 사사시대에 범죄한 내용이 무엇인지 이제 그것을 자세하게 보여주는 내용이 이제 마지막 이제 이렇게 17장서부터 21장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본 17장 1절부터 6절 말씀에는 그러니까 미가의 집의 우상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즉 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이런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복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에 대한 갈망이 굉장히 큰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저주받지 아니하고 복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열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복을 받겠다고 행하는 것을 보는데 복을 받겠다고 하는 마음은 참 좋은데 그것을 방법을 모르는 그 원인이 무엇이냐. 그 원인이 그것이 우리가 6절에 보니까 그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이렇게 복을 받기를 갈망했지만 복을 받지 못하는, 즉 이스라엘의 왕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받으려고 헌신하고 노력은 하는데도 불구하고 저주를 받는 일만 그들이 하고 있다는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주받을 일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복을 받으려고 일을 하는데 열심을 내기는 내는데 저주받을 일만 골라서 하는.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그래서 참 지도자가 있어야 되겠다. 즉 우리가 그 말씀을 알고 우리가 포로에서 돌아오던 에스라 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가르치는 그런 참 지도자가 있어야 되고, 또 바울 같은 이런 지도자가 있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을 열어서 사람을 살리는데 앞장서는 이런 일을 우리가 해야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하시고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입을 열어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데 앞장서는 이런 일을 하시는 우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러니까 그 에브라임 산지, 이제 에브라임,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지파가 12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에브라임에 있는 그 산지, 이제 여기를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들이 가장 강력한 이런 지파에 속하는 사람들이 에브라임 지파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에브라임 지파에 누가 있냐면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러니까 이 미가라는 것은 그러니까 미가가 원래 이름이 아니라 그러니까 줄여서 한 이름인 것인데 그 줄여서 히브리 말로 미카예후 이 말을 줄여서 미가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뜻이냐, 야훼와 같은 자가 누구냐, 이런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름을 보면은 정말로 이 가정에서도 그러니까 야훼를 섬기기를 열심히 했던 이런 가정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면서 이제 그 이름을 줄여서 미가 이렇게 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 사람이 거기가 그러니까 그 히브리 말로는 이씨 이렇게 했는데 그 이씨라는 것은 남자, 그러니까 결혼한 남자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씨는 남자고 이샤, 샤는 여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 이씨는 결혼한 남자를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요. 그래서 결혼해서 아이가 있는 남자가 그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여기서 주인공은 그 미가라는 사람과 그 어머니, 이제 두 사람이 나와서 이제 어떤 행동을 하는 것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머니가 그의 어머니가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에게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그 돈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가의 어머니가 굉장히 재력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은 1100개를 잃어버렸어. 그러니까 은 1100개를 잃어버렸으니까 이제 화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저주를 퍼부은 거지. 이 돈을 훔쳐간 사람은 뭐 다리가 부러진다든지 가정이 망하라든지 뭐 이런 저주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많이 잃어버렸으니까 그 돈이 얼마나 되느냐? 은 1100개. 그 은 1100개는 그 한 세겔이 그 하루 사람의 품값인데 그 은 한 세겔은 한 사람 품값이 아니라 네 사람의 품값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1100개니까 엄청나게 많은, 이제 이것이 한 사람 품값이 일당을 약 한 10만 원씩만 잡더라도 이것이 약 한 4억 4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이렇게 잃어버렸으니까 마음이 속상하니까 어떻게 해요? 속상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 돈을 훔쳐간 사람 어떻게 되라 뭐 이렇게 저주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저주를 한 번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자꾸 저주를 하니까 그 저주가 누구 귀에까지 들렸는가 하면은 그 아들 귀에까지 이렇게 들린 것입니다. 근데 그 잃어버렸다라는 것이 그 히브리어로 라카오 이제 이런 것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취한다, 그러니까 테이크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빼앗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수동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도둑질 당한 거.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네 집에 와서 도둑질을 해갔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저주를 이 어머니가 퍼붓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한 번, 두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시간이 있을 때마다 사람 만날 때마다 막 저주를 하니까 그 저주 소리가 누구 귀에까지 들렸느냐? 그 아들 귀에까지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듣는 그 미가가 보니까 저주를 막 퍼붓는 보니까 그 저주가 자기에게 임하면 끌나겠어. 근데 그 돈을 자기가 훔쳐갔어. 그러니까 어떻게 말이 씨가 된다고? 아, 저 말이 나에게 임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지 이 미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어머니한테 이제 이실직고를 하는 것이지. 내가 이것을, 내가 어머니 거를 딴 사람이 훔쳐간 것이 아니라 내가 훔쳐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그것을 그 소리를 듣자마자 어떤 생각을 했느냐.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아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응? 어머니 앞에 내놓고 자수를 해서 내가 훔쳐갔다고 이렇게 했더니, 아, 이게 훔쳐간 사람이 다른 사람이 훔쳐갔는지 알고 막 저주를 퍼붓고 이렇게 했는데 이 훔쳐간 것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아들이 훔쳐간 거예요. 이제 이러니까 이 저주가 자기가 지금까지 한 저주가 이것이 그 아들에게 풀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말을 바꾸는 거예요.
뭐라고? 내 아들아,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막 저주를 했는데 그 훔쳐간 사람이 자기 아들이라는 걸 알고 완전히 180도로 전환해서 내 아들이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듣자마자 얼른 바꾸는 거예요. 왜 가져갔느냐, 뭐 자초지종도 물어보지도 아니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내 아들아, 진짜 복받기를 원한다. 근데 그것도 어떻게 해요? 그것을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자꾸 그 아들에게 복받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지 저주받으면 이거 큰일 나니까. 어? 이거 이제 복받기를 원한다고 얘기를 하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도둑놈이 와서 자기네 집에 있는 은 1100개를 훔쳐가는 죄를 알았더니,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가 막 저주를 있는 저주 없는 저주 해서 다 했는데 그것이 자기 아들에게 풀어주면 이게 큰일 나니까 이 엄마 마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러면 안 되지. 응? 우리 아들이 복을 받아야지 되는데, 여호와께 복을 받아야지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가 엄마 마음에 말로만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복 받기를 원합니다. 복 받기를 원합니다. 저주했던 거 잘못했으니까 그 저주는 물러가고, 어? 이 우리 아들이 복 받기를 원합니다. 응? 이렇게. 근데 자기가 생각해 보니까 진짜 복을 받기 위해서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이 말로만 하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희생을 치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하지 말고 뭔가 하자 하고 생각하는 것이 3절 말씀입니다. 3절. 미가가 은 1100개를 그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그러니까 복을 받기 위해서 뭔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 그냥 말로만 해서는 복을 받을 수가 없다고 생각해서 신상을 두 개를 만드는데 하나를 깎아서 만드는 신상을 만들고, 즉 아세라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부어서 만든 신상, 이런 걸 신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깎아서 만든 신상 또는 부어서 만든 신상, 이런 신상을 만드는 것인데, 그러니까 복에 대한 열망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복을 받아내야 되겠는데, 그 복을 받아내는데 그 방법을 알고 그 방법대로 해야지 되는데, 이 사람은 복을 받을 열망은 있었지만 복을 어떻게 받는지 그 방법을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하고 신상을 깎아서 하나 만들고 또 하나님이라고 하고 신을 만드는데 부엇을 만든 신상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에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진짜 우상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형상화한 우상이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 20장 22절부터 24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하고 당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냐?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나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를 내 번제와 화목제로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지 말랐어. 은이나 금이나 이런 것을 가지고 만들지 말랐어. 그리고 우리가 신명기 같은 데도 깎아서 만든 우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신신당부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하고 이렇게 하나님이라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 오직 너희가 내가 너희들을 시내산에 불러놓고 내가 너에게 형상으로 나타나지 아니하고 말씀으로만 너희에게 나타난 것은 너희들이 내가 신상으로 나타나면 형상으로 나타나면은 너희들이 내 모양을 만들어서 놓고 거기에 자랄까 해서 내가 형상을 보여주지 않고 내가 너희에게 나타난 것은 오로지 뭐만 나타났느냐, 말씀으로만 너희들에게 말했으니까 너희들은 형상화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내게 들은 말씀을 그대로 행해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이지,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 가서 절하고, 응? 거기 가서 물질 갖다 꼬라 바치고 또 이렇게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 말씀을 잘 듣고 너희들은 내 말씀대로 삶에서 살아나는 것이 이것이 나를 섬기는 것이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 가서 찾아가서 절하고 물질 갖다 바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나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내가 너에게 형상을 보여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희들에게 형상을 보여줄 수가 없어서 안 보여준 것이 아니라 신명기에 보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형상을 보여주지 않는 것은 너희들에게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이게 형상을 보여주지 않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형상을 만들어 놓고 찾아가서 절하고, 그리고 거기 갖다 물질 갖다 바치고 막 이렇게 내 할 일 다 했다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리고 집에 가서는 자기 멋대로 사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나를 섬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음성을 듣고 음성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지, 우리가 형상을 만들어 놓고 형상 앞에서 꾸벅꾸벅 절하고, 또 찾아가고 돈 갖다 바치고 막 이렇게 하고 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엄마가 아들이 복을 받으라고 만들어 놓은 거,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복받기 위해서 돈을 들여서 만드는데 그것이 아들에게 저주가 되는, 그러니까 복을 받지 못하고 도리어 저주가 되는 이런 것을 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 끝에 보니까 내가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원어엔 내가 너를 위하여 은을 도로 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저주가 끄는 것이 아니라 복이 임하도록 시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 복이 임하도록 시행한 것이 4절 말씀입니다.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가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러니까 은 200을 가져다가 그 은장색에게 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깎아서 만들고 하나는 부어서 만들으라고 우상을 두 개를 만들라고 주었던. 그러니까 엄마는 아들에게 아낌없이 은 200을 주는 거예요. 그 은 200이 뭐 얼마냐? 이것이 약 한 8천만 원. 그러니까 10만 원씩, 그러니까 은 한 세겔이 4일 품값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것이 200이니까 약 한 8천만 원. 이거 작은 돈입니까? 엄청나게 많은 돈이요. 그것을 아들의 복받게 하기 위해서 신상을 만들기 위해서 은장색에 갖다 주면서 내가 이것을 줄 테니까 우리 아들이 복받도록 잘 정성 들여서, 정성 들여서 깎아서 만들고 부어서 만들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 은장색에게 은 200을 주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3절과 4절은 그 어머니가 아들이 복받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일이에요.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는 이런 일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또 그 아들은 어떻게 했느냐. 그러니까 미가도 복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 5절 6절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동양이나 서양이나 어느 나라 사람치고 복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어떻게 보면 복받기 엄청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어떻게 비갯잎 또는 금수저 또는 주발 이런 데 뭐 복자를 많이 써놓은 곳을 볼 수가 있어. 우리나라만 아니라 중국은 또 얼마나 복을 좋아하는지 우리가 중국집에 한번 들어가 보더니 복자가 거꾸로 걸려 있어. 화경동에 있는 중국집에 한번 갔더니. 그래서 왜 저 복자가 왜 저런 똑바로, 저희들이 중국 사람이라 복자를 모를 리가 없는데 왜 저렇게 거꾸로 걸어놨지? 빨갛게 했는데 복자를 크게 써서 동그랗게 써가지고 거꾸로 걸어놓는 거 이상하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복자를 또 똑바로 걸어놓은 게 아니라 이게 거꾸로 걸어놔야지 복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복 받기를 원했으면 그 복자를 또 거꾸로 걸었어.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수저라든지 이불이라든지 베개라든지 하여튼 이래서 그 수저에다가 그 복자를 새기는 거는 그것을 밥을 떠먹으면서 어떻게 해요? 입으로도 말하는 거라는 거야. 복 들어라, 복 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복을 간구했는지 모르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옛날 사람이나 지금 사람은 다 똑같은 거예요. 다 복받기를 받기 이렇게 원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가도 마찬가지요. 그 엄마도 마찬가지고 저주받기 싫어서 훔친 돈을 어머니에게 돌려줬어. 그것이 정말로 훔친 돈이 자기가 저주한다니까 그 저주를 들으니까 그 저주가 자기한테로 오면 안 되겠는. 그러니까 그 큰 돈을 다시 자기 엄마한테 돌려주면서 아, 내가 이거 가져갔다고 이렇게 이실직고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는데 그 또 그 신상을 만들어서 어머니가 줬더니 그 신상을 어떻게 했느냐. 그것이 미가 집에 두었다 그랬어요. 근데 그 미가 집에는 뭐가 있었느냐면 신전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신전이 바알 신전인지 그 무슨 신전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그 미가네 집이 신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전에다가 그 신상 새긴 걸 두 개를 갖다가 놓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복을 받기 위해서는 신전에다가 신만 갖다 놓는다고 복을 오는 것이 아니고 제사를 드리시는 제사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한 아들을 세워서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러니까 미가에게 아들이 있었던 거야. 아마 아들이 여럿이 있었던 것 같아. 그냥 그 아들 중에서 한 사람을 택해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제일 괜찮고 생기기도 잘생기고 똑똑하고 이런 사람을, 야, 너 이제 네가 제사장 해라. 우리 집에 복을 비는 사람을 네가 해라. 이렇게 하고 세웠던 것 같아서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니 그 아버지가 미가가 그 집안의 제사장으로 자기 아들을 세우는 거예요. 근데 지금 미가는 어느 지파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 에브라임 지파요. 근데 제사장은 어느 지파야지만 제사장을 할 수가 있어요? 레위 지파만 제사장을 할 수가 있는데 레위 지파도 아닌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 제사장을 삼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 보니까 신당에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거기서 이제 제사장을 세우니까 제사장이 나갈 때 그냥 평상복을 입고 나갈 수가 없으니까 뭘 만드는 에봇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제사장이 입는 겉옷, 조끼 같은 거, 옷 입고 그 외에도 입는 조끼 같은 거. 근데 그 에봇을 만들려면은 앞에 보석이 12보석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어깨, 양어깨에 12지파를 상징하는 12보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보석을 가지고 그 에봇을 만들려면 그 에봇이 보통 돈이 드는 게 아니에요. 근데도 미가는 원래 부잣집 아들이었으니까 그것을 만들었던 것을 볼 수 있게 에봇을 만들었어. 그냥 제사장이 그 옷을 입고 나가야지만 제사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것도 모자라서 또 뭘 만들어? 드라빔을 만들었다. 드라빔이라는 것을 아까 카톡에다가 보내줬던 것 같이 어떤 형상으로 만든 거예요. 우리가 그것이 창세기에 보면은 그 야곱이 그 외삼촌 집에서 돌아올 때 그 둘째 부인이 가지고 있던 것이 드라빔입니다. 그것이 수호신이야. 가정 수호신. 그러니까 신이 하나님께서 다 못 챙기는 것은 이 가정 수호신이라도 우리를 지켜달라고 복을 달라고 에봇도 만들고 드라빔도 만들어서 놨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복 주시 못할 때는 그 수호신이라도 우리에게 복을 달라고 이렇게 수호신까지 만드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미가나 또 미가 엄마나 누구든지 다 그 사람들이 다 복받기를 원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헌신하는 거예요. 아들도 응? 에봇을 만드느냐고 또 드라빔을 만들냐고 헌신하고, 또 어머니도 부어 만든 신, 깎아서 만든 신을 만드냐고 헌신하고, 왜 이렇게 했느냐? 하나님이 그건 만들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 저주받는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했느냐? 그것이 6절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 왕이 없었어. 그때는 사사시대니까 아직 왕정시대가 안 됐으니까 왕이 없었던 시대입니다. 근데 이 왕은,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냐면 이런 사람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왕이 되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당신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그 왕을 섬겨야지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왕이 돼서 자기가 자기의 주인이 돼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러니까 돈이 있으니까 신상도 부어서 만들기도 하고 깎아서 만들기도 하고, 또 거기서 이제 신전에 갖다 두었더니 아, 에봇도 있어야 되겠고, 또 그것도 모자르면 드라빔도 있어야 되겠고, 제사장도 세워야 되겠고, 그러니까 자기 소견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즉 하나님 말씀에 여쭤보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에 준해서 모든 것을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모든 것을 했던 이런 시대가 사사시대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 되어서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좋은 대로 이런 것을 하는 것. 그래서 복받기 위해서 일을 했는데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짓, 또 이런 짓 하면 저주받는다는 그런 저주받는 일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잠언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옳으나 필경은 사망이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볼 때는 옳은 것 같대. 근데 필경은 그것이 사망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 받으려고 제사를 지내고, 복 받으려고 굿을 하고, 복 받으려고 무당을 찾아가고 이렇게 하지만, 그 사람이 볼 때는 돌아가신 아버지께 또는 부모님께 막 제사 지내고 이러는 것이, 그것이 사람이 볼 때는 옳은 것 같아. 근데 그렇게 되면 필경은 사망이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제사를 지내는 날 보면은 그때 거기에 귀신들이 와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 귀신들에게 와서 절하면, 그 절하면 어떻게 하면 내가 당신에게 굴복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 절하니까. 그러니까 그 귀신들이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의 통로를 열어주는 이런 것인 것을 우리가 보면서, 근데 나는 절 안 하지 않고 그 앞에 가서 있으면 어떤가. 그래도 그것이 거기서 앉아 있으면 그 악한 것들이 그 사람 속으로 들어와서 죽음으로 이끌어가는 일을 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부모에게 효도한다고 제사 지내고, 또 우리 집안에 있는 모든 걸 액운을 떨어뜨린다고 굿하고 이렇게 하는 것, 이런 것 자체가 귀신을 불러들이는, 합법적으로 불러들이는 이런 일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그래서 복받기 위해서 했는데 필경은 사망에 이르는 이런 일을 사람들이 많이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복받기를 원하지만 그 복받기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해야지 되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서 하나님이 이렇게만 저주받는다고 하는 이런 일을 하는 이런 미가의 집을 보면서 나의 일상생활은 어떤가 이런 걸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교회도 정말로 하나님을 빙자한 그런 형상화 시켜놓고 정말로 주일날 와서 꾸벅꾸벅 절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뭐 갖다 바치고 그리고 내 할 일 다 했다고 집에 가서 내 멋대로 사는 삶, 이런 삶은 하나님께 저주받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 것을 원하고 있는지 이거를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늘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이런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